이게 복숭아 나무인데요. 복숭아 나무가 이렇게 뿌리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껍질이 벗겨져요. 수피가 벗겨져요. 이렇게 심한 데는 이렇게 이렇게 껍질이 이렇게 다 벗겨졌어요. 그래 어제 이제 가, 가지접을 하려고 위에 칼을 대니까 말랐더라고요. 밑에는 수피가 살아있는데 위에는 수피가 말라서 죽어 들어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왜 이러는지 참 답답하고 궁금하네요. 이 가지마다 다 이렇게 수피가 말라서 죽어 들어가고 있네요. 지금 위에 부분만 이렇고 밑에는 수피가 또 살아 있어요. 밑에도 이렇게 죽어 들어가는 부분도 있네요. 이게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진액이 나오면서 이렇게 수피가 말라서 껍질이 일어나고 있어요. 어, 큰일이네요. 이게 무슨 병인지. 작년에 가지치기를 해서 이렇게 가수로만 열매가 열리게끔 하고, 그렇다 보니까 여기 햇빛이 직접적으로 어, 와닿는 어, 형태가 되다 보니까 날씨가 너무 더워서 뜨거워 가지고 이렇게 수피가 말라 들어가는 건지, 아니면 어떤 병해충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말라 들어가는지 예, 좀 궁금하고 답답합니다. 이거 나무를 살려야 되는데 큰일이네요. 이걸 아시는 분이 있으면 예, 도움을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복숭아 나무가 이렇게 두 그루가 있어서 어저께 어, <clears throat> 가지접을 했습니다. 근데 가지접을 하면서 보니까 이렇게 상처가 많이 나 있네요. 예. 여러분의 도움을 구합니다.